자, 그러면 삼의 삼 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질문. 자, 삼의 삼 번이 뭐냐면, 어, 삼각뿔 오에이비씨가 있는데 십오, 이십일, 이십사. 십오, 이십일, 이십사. 십오, 이십일, 이십사. 자, A, B, C 하고 O가 있는데 요렇게 O가 있다 있습니다. 근데 오에이, 오비, 오씨의 길이는 다 이십육이야. 이 길이가 다 이십육. 어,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여라. 자, 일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까? 넓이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세 변의 길이 이십일, 십오, 이십사가 있으니까 헤론 공식을 쓰면 넓이가 나오겠지? 그렇습니까? 어. 그러면 헤론 쓰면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구십 루트 삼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어. 저 헤론 공식이 뭐야? S는 이분의 이거 세 개 더한 거 있지? 더한 것의 반지름이니까 S가 삼십이 나와. 그래서 헤론 공식은 루트 S, S A, S B, S C 이렇게 하면 여기 대, 대입하면 뭐야? 어, 제곱의 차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어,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삼각형의 넓이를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사 알분의 세 변의 곱, 십오 곱하기 이십일 곱하기 이십사 이렇게 된다 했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 여기에서 R이 뭐가 돼? 칠 루트 삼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번 어, 이 뿔의 부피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 오에이, 오비, 오비, 오씨가 다 똑같지? 그러면 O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립니다. 그러면 이 수선의 발을 어, 뭐라 할까? H라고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에이치에이를 연결하고 에이치비를 연결하고 에이치씨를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에이치가 생기고 오에이에이치 또 삼각형 오비에이치가 생기죠. 오비에이치 또 삼각형 오씨에이치가 이렇게 생긴다. 그런 말이야. 이 세 삼각형은 뭐죠? 셋 다 직각 삼각형이죠? 왜? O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으니까. 어? 그래서 셋 다 직각 삼각형이야. R이야. 그리고 빗변이 다 이십육으로 다 어때? 빗변이 다 똑같지? 그래서 S야. H야, H. 그리고 O에서 H, 오에이치가 다 공통변이지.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된다. 이 세 삼각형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된다. 그러면 어, 에이치에이하고 에이치비하고 에이치씨가 어때? 같게 되겠죠? 그래서 H가 뭐야? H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뭐가 된다? 외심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방금 전에 외접원의 반지름 칠 루트 삼이라고 구했죠? 그러면 H가 칠 루트 삼이니까 오에이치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해서 오에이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까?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도 구했고 높이도 구했으니까 뿔의 넓이는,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죠? 어, 그렇게 해서 이 번 답은 육백구십 루트 삼 이렇게 되겠다 그런 말이야. 자, 삼 번. 이 삼각뿔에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을 구하시오. 그랬지? 자, 이 삼각뿔에, 자, 이게 구인데 이 점들이 뭐야? 구에 접해야 되지? 꼭지점들이. 어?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을 구하라 했어. 그러면 어, 여기에서 여기 수선 내리면 여기가 뭐라 했어? 외심이라 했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 여기까지 길이, 여기까지 길이가 어때? 다 똑같다. 그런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 외심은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 어디를 통과하겠어? 이 구의 중심을 통과하겠죠? 어. 그래서 우리 원이 있으면, 어? 원이 있으면 원의 현이 있지. 원의 현이 있죠? 그러면 원의 현의 중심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 뭐를 통과해? 이 원의 중심을 통과하지.
구에서는 이 평면의 외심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여기 중심을 통과해. 그래서 어 그러면은 여기가 A고 여기가 H고 여기가 O잖아. 그치? 이때 이 구의 반지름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어 오에이에이치를 이쪽으로 빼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 오에이에이치 이렇게 여기가 직각 이렇게 되게. 어 그러면 어 여기 에이에이치는 반지름이니까 칠 루트 삼 이렇게 나왔죠. 여기에 뭐가 있어? 구의 중심이 있죠. 중심을 O'이라고 이렇게 놓자. 구의 중심을 O'이라 놨어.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죠? 이 반지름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 반지름을 X라고 해보자. X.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지. 꼭지점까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오에이치의 길이가 우리 구했지. 오에이치의 길이. 아까 집에 피타고라스로 해서 구했지. 그러면 어, 오에이치의 길이가 음, 뭐냐면 이십삼이 나왔어. 피타고라스로 했을 때. 그럼 여기는 뭐야? 이십삼 마이너스 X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X는 어떻게 구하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X가 나오겠죠? 알겠어? 그래서 피타고라스 쓰면 X가 이십삼분의 삼백삼십팔 이렇게 나온다. 정리하세요. T S S B T T C.
에이에스가 자, 그러면 오 번을 한번 볼까? 음. 오 번은 여기 직각삼각형인데, 어, 여기 S가 있는데 비에스 대 에스티가 이 대 삼이고 비티 대 티씨가 삼 대 이래. 그러면 이 대 삼, 삼 대 이니까 전체는 오잖아. 그치? 그러면 이것을 오 등분을 해. 요렇게. 그러면 여기가 S고 여기, 여기가 어, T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에스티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냐? 어, 에스티의 여기 중점을 M이라고 해보자. 알겠어? 에스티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 에스엠을 A라고 표시하자. 그러면 엠티도 A가 되겠죠. 그렇습니까? 그러면 어, 여기 한 칸을 우리는 이게 총 몇 칸이야? 다섯 칸으로 나눴잖아. 그치? 그럼 한 칸이 이 에이니까 여기 두 칸은 사 에이가 되겠죠. 여기도 두 칸이니까 사 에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여기 A하고 M을 이렇게 쭉 이으면 M이 뭐야? 빗변의 중점이지. 그래서 어, M이 외심이 돼서 에이엠의 길이가 뭐냐? 지금 엠씨가 오 에이, 엠비가 오 에이니까 에이엠도 뭐야? 오 에이가 된다. 그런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 삼각형 에이에스티라는 삼각형에서 에이엠이 오 에이니까 중성점 있으면 되죠? 구의 제곱 플러스 칠의 제곱은 두 배의 오 에이 제곱 A제곱 하고 같다. 그러면 A가 나오겠죠? 그것의 두 배가 에스티가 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답은 루트 십. 정리하고.
자, 팔 번을 한번 보자. 팔 번은 무슨 문제냐면 이 원의 두 현이 수직으로 교차하고 있고 교점을 P라 하고 오피가 이고 반지름이 삼인 원이야. 이때 이 두 현의 곱에 에이씨하고 비디의 곱에 뭐를 구하라 했어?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이제 어떻게 최대값을 구하냐? 그러면 어, 현이니까 여기에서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릴 수 있겠죠. 여기에서도 이쪽 현에 수선의 발을 내릴 수 있어. 어, 그래서 여기를 P라고, 아, Q라고 하고 여기를 R이라고 해보자. 어, 그러면 여기 길이를 A라고 하고 여기 길이를 B라고 한번 놔볼까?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씨큐의 길이는 뭐야? 이 길이는 루트 이게 빗변의 제곱 구에서 A제곱을 빼주는 것이죠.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에이씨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루트 구 마이너스 A 제곱이야. 그리고 비디의 길이는 뭐냐면 어, 여기에서 오디가 삼이니까 어, 알디는 뭐야? 이 길이는 루트 구 마이너스 B의 제곱이죠. 그래서 비디의 길이는 이 루트 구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된다. 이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것 두 개 곱한 것은 사 루트 구 마이너스 A 제곱 구 마이너스 B 제곱. 자, 이 둘 곱한 것의 루트의 최대값 구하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서 어, 오피가 이라 있으니까 여기가 A면 여기가 A가 되겠죠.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사라는 게 나와 있어. 그치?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사라고 일정하게 나와 있고 이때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어. 뭐가 생각나죠? <clears throat> 산술기하평균이 생각나지? 자, 루트 구 마이너스 A제곱 구 마이너스 B제곱 이것 두 개 곱한 것하고 구 마이너스 에이제곱하고 구 마이너스 비제곱 두 개 더한 거하고 더한 것의 평균하고 어떤 게? 산술 평균이 더 크거나 같죠? 어. 그러면 이 값은 뭐냐면 이분의 십팔에서 에이제곱 비제곱 해주니까 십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이 값이 칠이 돼. 그러면 즉 이 값은 칠보다 작거나 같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구하라는 것은 이것이니까 곱하기 사를 해주면 칠, 사, 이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이 이십팔이 된다. 등호 성립 조건은 뭐야? 등호가 성립하려면 이거하고 이게 같아야 되니까 A하고 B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필기하세요.